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기티비의 김정기입니다. 오늘 직필직설의 주제는 문재인 자나 깨나 검찰개혁 타령입니다. 참 문재인의 검찰개혁에 대한 그 의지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해서 신앙심에 가까운 검찰개혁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거의 그 미션 수준으로, 수준으로 이렇게 가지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그 근원은 역사가 오래됐다고 봅니다. 문재인의 검찰개혁에 대한 그 의지가 조국 사태로 끝날 줄 알았더니 지금도 여전히 활화산, 활화산처럼 불타고 있잖아요. 그 근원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거의 멘토라고 할 수 있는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 때문에 자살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문재인의 검찰개혁에 대한 소명 같은 것이 생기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인가요? 어떤 방송에서 검찰개혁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피력했는데 이때 사회를 맡았던 조국, 그 당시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서울대 로스쿨 교수 조국 교수가 그러면은 검찰개혁을 제대로 완수할 수 있는 적임자로서 법무부 장관은 누굽니까 하니까 조국이요 라고 발전이 됐다가 이천칠 년 오월에 대통령에 당선되고 나서 문재인의 꿈, 실행조로서 조국의 꿈이 하나의 공동운명체가 돼가지고 실행에 옮겨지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재인은 그 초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조국을 민정수석으로 기용을 하잖아요. 조국은 민정수석을 하면서 밑그림을 다 그렸습니다.
사실은 큰 틀에서 청와대발 개헌안 불발로 끝났지만은 개헌안 밑그림도 너무도 가감하고 도전적으로 그리기도 했지만 특히 검찰 개혁에 대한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공수처 설치하고 검경 수사권 조정을 하는 거죠. 지금 현재 패스트 트랙에 올라가 있습니다. 밑그림이 다 그려졌다고 생각이 됐을 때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을 하죠. 그래서 조국은 법무부 장관이 되자마자 법무부 내에서 할 수 있는 일, 검찰개혁을 위한 그런 조치들을 아주 빠르게 취하기 시작을 하죠. 그런 과정에서 조국 가족에 대한 수사가 진행이 되고 그 칼끝이 조국에까지 미치게 되고 나아가서는 문재인까지 미칠 수 있다는 그런 위기의식을 느끼고 조국을 조기에 정리하게 된 것이죠. 문재인의 검찰개혁에 대한 그 의지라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본질적인 측면에서의 그 거의 신앙심 수준으로 자리 잡은 문재인의 검찰개혁 과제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 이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 매일 문재인이 하는 말, 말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제사십 주년 부마민주항쟁 기념식에 갔습니다. 경남 창원에 있는 경남대학교 운동장에서 개최됐는데요. 부마민주항쟁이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된 후에 첫 번째 가지는 기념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친히 이 현장에 대통령이 만사제치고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큰 틀에서는 유신체제의 가혹한 폭력으로 인권유린을 당한 피해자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이 유신의 피해자로서 부마 항쟁 피해자에 대한 사과를 공식적으로 천명한 것이죠.
사실 뭐 이 시기에 여기 내려간 거는 꼼수가 있겠죠. 요즘 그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능력 평가가 수직 하강하고 있잖아요. 특히 부울경을 중심으로 해서 되게 위기를 느낄 정도입니다. 조국 사태 이후 부울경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능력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 따뜻거리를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부울경 중에서도 특히 민주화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어, 창원에서 개최된 부마항쟁 기념식에 가가지고 어, 그런 작업을 한 것 같아요. 대개 뭐 삼 일오 부정선거나 사일구 혁명이 사실은 시작이 됐던 도화선의 역할을 했던 것도 옛날 마산이죠. 지금은 창원입니다만은 어, 그래서 옛날 마산, 지금 창원이 어, 우리나라의 그 민주화에 불을 당긴 도화선의 역할을 했다는 것은 뭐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런데 뭐 또 이거를 엮어가지고 어, 삼 일오, 사일구 부마 민주항쟁에다가 또 엮어가지고 뭐 오일팔, 육일공, 뭐 이공일육 촛불혁명까지, 왜 여기에 왜 촛불혁명이 들어가요? 촛불 쿠데타인데. 그러면서 우리에게 민주항쟁의 위대한 역사가 있는 한 어떤 권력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가서도 문재인이 잊지 않고 한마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게 검찰개혁이에요. 그래서 제가 문재인 자나깨나 검찰개혁 타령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현재 권력자인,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이 공개적인 석상에서 노골적으로 이런 식의 천명을 한다는 것은 윤석열 검찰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거죠. 이렇게 했습니다. 모든 권력기관은 조직 자체를 위해서가 아니라 국민을 위해 존재한다는 민주주의의 상식을 명심하라. 누구한테 던진 이야기일까요? 윤석열한테 이야기를 한 거죠. 윤석열이 검찰총장에 취임하면서 일성이 뭐였습니까? 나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나는 조직에 충성한다. 문재인이 충성하지 않고 검찰이라는 괴물 조직에 충성하겠다고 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정면으로 윤석열을 향해서 일침을 놓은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권력 남용에 대해서 비판을 받아온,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최고의 권력기관으로서 언제부터인가 군림하게 된 검찰이 문제가 많죠. 그래서 권력 남용을 밥 먹듯이 해온, 그래서 비판을 받아온 검찰에 대한 개혁을 강도 높게 다시 한 번 더 주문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국이 사퇴했잖아요. 그래서 검찰개혁에 대한 동력이 떨어질 걸 우려를 해서 검찰개혁을 예정대로 신속하고 강력하게 하라! 협박하는 거죠. 아까 또 국민을 덜미기는 거는 조국 장관 사퇴 이후에 내가 조국 장관 잘랐다! 민성은 천성이다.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이것을 받아들여서 조국을 자르지 않았느냐. 그래서 검찰과 같은 권력기관도 조직을 위해서가 아니고 국민을 위해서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검찰개혁을 강도 높게 추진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국민의 목소리, 여론조사 결과는 전체 국민의 목소리일 거고요. 문재인이 말하는 국민은 또 서초동 집회에 참석한 촛불 민심 아니겠어요? 그걸로 문재인 검찰을 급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 재미있는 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그 바쁜 와중에 청와대에 법무부 김오수 차관하고 이성윤 법무부 검찰국장을 불렀습니다. 김오수 차관은 지금 차기 법무부 장관 중에 한 사람으로 하마평에 오르고 있는 사람이고, 지난번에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검찰총장직을 두고 경쟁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성윤 검찰국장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법무부 검찰국이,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검찰국장을 통해서 검찰을 통제한다고 그랬잖아요. 왜냐하면은 법무부 검찰국이 검찰에 대한 인사권과 예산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조국 장관이 사퇴를 해가지고 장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상황에서 장관을 임명하기가 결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장관 공백을, 공백이 장기화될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도 있을 거고, 또 한 가지는 뭐 흔들림 없이 법무부 차원에서 검찰을 압박하면서 검찰개혁에 매진을 해달라, 그런 거죠. 그리고 김오수 차관은 얼마나 또 충성을 하겠습니까? 혹시, 혹시라도 자기가 또 법무부 장관에 임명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되면 한 팀인 이성윤 검찰국장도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이 두 사람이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한 그런 이 공백 속에서도, 그 공백이 어쩌면은 장기화될지도 모르는 그런 우려 속에서도 공백 없이 검찰개혁을 계속해서 추진을 해 나가라는 이야기입니다. 대개 검찰개혁에 대해서 정말 신앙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 버마 민주항쟁 기념식에 가가지고 검찰개혁을 주문하지 않나. 행정부 일개 부처인 법무부에 장관이 공백이라고 하지만은 차관을 부르고 일개 국장까지 불러가지고 검찰개혁 매진을 당부한다. 이거 거의 병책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가 그리는 검찰개혁이 솔직히 뭔지 모르겠지만 정말 끈질깁니다. 최근에 차기 법무부 장관에 대한 하마평이 오는 사람들이 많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김오수 차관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김오수 차관이 내부 승진 케이스로 통상적인 경우에는 장관으로 승진 임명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사퇴한 조국이나 청와대의 주인인 문재인이나 검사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검사를 만인의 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검찰 출신인 김오수 차관을 승진해서 법무부 장관에 앉혀가지고 그래서 윤석열 검찰을 압박하면서 검찰개혁을 완수할 수 있는 적임자로 문재인이 김오수를 기용을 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벌써 뭐 김오수가 법무부 장관이 되면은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기싸움에서 게임이 안 될 텐데 이미 루저잖아요. 윤석열은 위너고. 지난번 검찰총장 경쟁에서 윤석열 승, 김오수 패 이렇게 되었잖아요. 위너 정서와 loser 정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에 대해서 요즘 검, 법무부 장관이 지휘감독기관으로서 인사권자로서 예산권자로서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하지만 청와대의 그 무한대 지원을 받는다고 하지만은 이미 기싸움에서 깨진 거예요. 이 김오수 차관이 승진해가지고 법무부 장관이 돼가지고 윤석열 검찰을 제어한다? 못한다고 생각해요. 물론 뭐 문재인의 주문은 그거는 아닙니다, 여러분. 어, 문재인의 주문은 뭔가 하면요, 이런 거예요. 옛날에 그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문재인의 주문은 이런 거였습니다. 윤석열과 조국이, 조국과 윤석열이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으로서 환상적인 콤비가 돼가지고 검찰개혁을 제대로 추진하라 하는 식의 이제 밑그림을, 빅픽처를, 큰 그림을 이제 그려준 걸로 이제 생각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조국 법무부 장관이 임명이 되자마자 그 가족들, 양파 껍질 벗기듯이 벗겨지는 가족들의 피의 사실, 범죄 혐의가 너무 많잖아요. 결국 그 종착지는 조국이었잖아요. 그런데 어쨌건 원칙대로 수사하는 윤석열 입장에서는 칼끝을 가족들에게, 나아가서는 조국을 압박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문재인이 어떻게 보면은 뭐 윤석열을 잘못 본 거죠. 아니, 사람한테 충성 안 하고 조직한테 충성한다는 윤석열 하나 파악을 못해서야 어떻게 인사권자로서 제대로 인사를 했다 할 수 있습니까? 아니, 윤석열 인사는 정말 대한민국 국민의 입장에서는 잘한 거죠. 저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잘하고 있잖아요. 법과 원칙대로 검찰이 하고 있으니까 잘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재인 입장에서는 윤석열과 조국이, 조국과 윤석열이 사이좋게 손잡고 검찰개혁 완수하면서 잘 갈 걸로 생각을 했다. 임명권자로서 판단 미스였죠. 여기에도 인사권자로서 문재인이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죠.
어쨌건 어, 김오수 차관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김오수 차관이 법무부 장관이 된다는 것은 그렇게 미션처럼 생각하는 검찰개혁을 제대로 수행하기가 어렵고 포기했다는 것을 의미해요. 물론 검찰개혁의 큰 그림은 이미 그 공이 국회로 넘어갔어요. 그렇죠. 결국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올라탄 공수처 설치하고 검경수사권 조정이라고 하는 큰 그림을 통해서, 그래서 입법화 과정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거지 법무부 단계에서 검찰청 단계에서 완성이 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조직 내부에서 그 조직의 장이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라는 거고, 어, 사실 그동안 뭐 검찰이 할 수도 있었지만은 법무부가 할 수도 있었지만은 그동안 하지를 못했잖아요. 그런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윤석열도 어쨌건 그 조국하고 대립을 하면서 칼끝을 궁극적으로는 조국에게 겨누면서 그 가족 수사를 가열차게 원칙 입각해서 했잖아요. 했는데 윤석열도 어쨌건 이 검찰 조직의 장으로서 대통령의 하명을 받아서 나름대로 내부적으로 검찰개혁을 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옛날에 저 그랬잖아요. 그 문재인이 그 직접 명령한 건 아닌데 구월 삼십일 조국이 청와대 업무 보고할 때 검찰개혁에 있어서 법무부와 검찰은 함께 개혁의 주체이고 함께 개혁 주체이고, 그러니까 조국과 윤석열이 사이좋게 손잡고 개혁의 주체로서 잘 가라는 이야기죠. 함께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함께하지 않는 윤석열에게 개혁 방안을 조속하게 마련해라 하고 명령한다 그랬잖아요. 협박이죠. 사실 국회의 손에 달려있는 이 제도 개혁을 떠나서 검찰 스스로 할 수 있는 자체적인 개혁 방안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문을 했기 때문에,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윤석열 검찰이 수차례에 걸쳐서 검찰개혁 방안을 조국 법무부 장관과 맞짱 뜨면서 계속 내놨지 않습니까? 조만간에 검찰개혁 방안으로서 오 탄이 나온다고 합니다. 오 탄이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오 탄에는 제발 검찰 조직 문화나 좀 극복이 되는 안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조폭 조직과 같은 검사 동일체 원칙부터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고, 이 주범인 검찰청법에 나와 있는 어, 이 결국은 검찰총장과 검사로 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 중간에 검사장 제도나 차장 제도, 부장검사, 뭐 부부장검사 전부 폐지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참에 그냥 윤석열에게 제가 하나 메시지 던집니다. 정말 윤석열 총장 내 말 좀 잘 들어봐요. 검찰개혁 오 탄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검찰이 스스로 내려놓는 모습도 보여야 됩니다. 그것은 지금 하이어라키, 성층화된 검찰 조직을 단순화시키는 작업이 필요해요. 대한민국 최고의 권력기관이 왜 조직 속에서 성층화가 돼야 됩니까? 그렇잖아요. 여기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를 해야 되느냐? 검찰총장, 그 밑에 있는 검사장급 검사, 차장급 검사, 부장검사, 부부장검사, 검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냥 어차피 권력기관이니까 폼 안 잡아도 굳이 직급으로 이야기 안 해도 다 알아줍니다. 그 무소불위의 권력을. 그러니까 대학 교수 조직처럼, 대학 교수 조직으로 안 가도 미국처럼 가면 돼요. 미국이 원래 그렇습니다. 검사장인 법무부 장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우리나라의 지검장에 해당되는 사람을 검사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 지검장 밑에 차장검사에 해당되는 사람을 부검사라고 그러고요. 그 아래로는 전부 평검사잖아요. 부장검사 이하 이 부부장검사 검사들은 대개 그냥 미국에서는 검사보, 조검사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계급 체계를 단순화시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총장 아래에 지검장급으로, 검사장급으로, 이전에 검사장급으로 검사, 이전에 차장검사급으로 부검사, 그 다음에 부장검사, 부부장검사, 평검사들을 통틀어서 검사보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선에 계급 체계를 단순화하고요. 지금 검사장 제도 그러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지금 지검장급 검사는 결국은 중앙부처 일, 이급 공무원 정도로 포함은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차장검사는 이, 삼 급 정도로 하면 되고 지금 부장검사는 삼, 사 급 정도로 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직급을 두 단계 하향시키는 작업을 해야 되고 현재 차관급 예우를 받는 말도 안 되는 검사장들 오십 명 가까이 있는데 이 사람들 계급부터 관용차 없애는 게 능사가 아니랍니다. 계급부터 두 계급 낮춰가지고 전국의 검사장급 인사들을 검사로 보하고 급수는 일, 이 급에 그리고 차관급 예우하는 거 폐지하라는 거죠. 일, 이 급 고위공무원으로 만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거 보여줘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윤석열 검찰 당신도 검찰개혁에 대한 진정성을 인정 못 받는다니까. 그래서 검찰개혁 오 탄까지 가고 있는데 제발 검찰 스스로 권력을 내려놓는 그런 작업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해왔던 것은 검찰 관행을 극복하는 거였습니다. 아유, 그래도 뭐 하명을 딱 받자마자 대통령이 무섭긴 무서운가 봐요. 시월 일일 날 특수부 축소와 외부 기관에 파견돼 있던 검사 복귀 명령을 내렸습니다. 잘했죠. 시월 사일입니다. 공개 소환을 전면 폐지한다. 잘했죠. 시월 칠일입니다. 오후 아홉 시 이후 심야조사를 폐지한다. 이게 다 결국은 정경심한테 도움이 되긴 했지만 어쨌건 이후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가 이전에 특수부의 직접 수사로부터 괴롭힘을 당했던 사람이나 공개소환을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들로부터 조리돌림을 당했던 이 브이아이피들, 그 다음에 심야조사를 하면서 인간의 한계 상황에, 한계 상황을 테스트하면서 결국 반강제적으로 자백을 강요했던, 허위 자백을 강요해서 법원에서 엎어지는 이런 관행들 정말 잘했어요. 일 일, 사 일, 칠 일입니다. 이거는 검찰의 구시대적인 적폐로서 수사 관행을 지금 해소하는 거예요. 정말 진작 이렇게 했어야죠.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윤석열 검찰한테 제가 주문하고 싶은 것은 윤석열 검찰의 자체적인 검찰개혁 의지를 보여주는 방편으로 검찰의 조직 체계를 혁명적으로 재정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미국 모델을 따르세요. 그래서 검찰총장, 검사, 부검사, 검사보, 대학, 대학교도 그렇잖아요. 대학총장 있고 교수, 부교수, 조교수 있잖아요. 그렇게 가라는 거예요. 아이고, 교수들은 자유인이고 권력이 없지만은 검찰은 무한대 권력을 향유하는 자유인이잖아요. 뭘 바래요?
자, 어쨌건 어쨌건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좀 찝어봤는데요. 오늘도 삼십 분 안에 끝내려고 했는데 시간이 빨리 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문재인이 생각하는, 문재인이 신앙심을 가지고 있는 검찰개혁 의지가 이 정도로 강하다. 그래서 법무부 차원에서, 검찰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해가지고 개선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은 말씀드린 대로 검찰개혁의 완수는, 문재인이 생각하는 검찰개혁의 완수는 검찰청이나 법무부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개혁도 있지만은 결국은 패스트트랙에 올라탄 공수처 설치와 검경수사권 조정안을 통해서 검찰개혁이 완수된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공수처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로 대통령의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가 검찰 법무부선 플러스 이 국회선까지 양동작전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를 하시고 이것이 신속하게 완전하게 추진돼야 한다 하는 그런 미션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끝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자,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팔로우업 하면서 보강 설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오 시간에 직필직설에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